뻗어내거나 들어 올리려고 하시면 스윙이 굉장히 부자연스러워지고 회전력이 줄어듭니다. 우리가 스윙할 때 손을 많이 돌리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건 이 팔을 팔로우에서도 억지로 펴려고 하시면 반대로 팔로스루에서는 왼팔이 회내가 됩니다. 양팔이 백스윙이 갈 때 이렇게 도는 모션이 나오는 거예요. 반대로 팔로스루 갈 때도 이 양팔이 이렇게 왼쪽으로 돌아갑니다. 그러면 왼팔 꿈치는 몸 쪽으로 회내, 오른팔 꿈치는 바깥쪽으로. 결국에는 몸통이 도는 것처럼 팔도 몸통 도는 방향으로 회전을 시켜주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펴지는 모션이 나와요. 팔로스루도 마찬가지로 임팩트 이후에 팔이 몸 도는 방향으로 같이 돌아주면 이렇게 오른팔이 펴지는 모션이 나옵니다. 이 팔을 팔로우에서도 억지로 펴려고 하시면 이렇게 밀어내는 모양이 나오고 속도가 붙으면 잡아당겨지는 동작이 오히려 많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. 내 몸은 돌고 있는데 팔을 밀어서 뻗어내면 쓰는 방향이 다르고 내 몸은 가운데 잡혀있기 때문에 밀어내던 팔이 잡아서 당겨지게 되는 거예요. 우리가 스윙할 때 손을 많이 돌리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건 스타트 때 정말 손으로만 이렇게 돌리는 동작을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. 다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손으로만 엎어치는 걸 하지 말라는 거지, 손목 힌지가 정상적으로 만들어진 상태에서는 반드시 채를 들어 올릴 수 있게 이렇게 팔이 돌아가면서 움직여줘야 돼요. 이렇게 붙이고 손목을 꺾어둔 상태에서 백스윙을 올려볼 거예요. 회전 없이 뻗어내려고 하면 경직이 되고 가동 범위가 줄죠. 그런데 이 팔을 돌려서 들어 올리게 되면 훨씬 가동 범위도 넓어지고요. 팔도 오히려 잘 펴져요. 다운스윙 팔로스루도 마찬가지로 몸통이 돌고 있는 방향으로 양팔이 같이 회전을 해서 옵니다. 반드시 임팩트 들어가서 양팔이 같이 돌아주면서 피니시가 오는 거예요. 몸과 함께 회전시켰을 때.